에트라의 황당한 극장. 내 이름은 츠츠지. 우리 아들이 유치원에 다녔을 무렵 유즈리아와 아카네라는 육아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냈다. 남편들끼리도 사이가 좋아서 주말이 되면 세 가족이서 함께 자주 놀러 다녔다. 평소처럼 아이를 데리러 갔던 어느 날. 늦게 와서 죄송해요. 어머, 아카네 씨도 아직 안 왔네?
츠츠즈 씨, 그러게 말이에요.
토코사 혼자 남은 것 같은데 같이 기다려주죠.
감사합니다. 저기 츠츠즈 씨, 유즈리아 씨, 혹시 아카네 씨한테 뭐 들은 거 없으세요?
네? 어머, 연락도 없이 이렇게 늦게 오는 거예요?
괜찮은 거예요? 혹시 사고라도... 아, 아카네 씨!
아카네 씨?
에잇! 아! 너지? 이 더러운 여자야. 지금까지 속으로 얼마나 비웃었니? 어?
아, 아파! 하지 마세요! 이게 무슨 일? 우와, 이거 놔!
죽어! 너 같은 년 죽여버릴 거야! 아카네 씨! 그만하세요! 으아!
우와.
어떡하지? 이게 무슨 짓이야?
아카네 씨 남편이다! 저기, 갑자기 아카네 씨가 난동을 피워서 말릴 수가 없어요.
알았어요. 어떻게든 해볼게요. 다행이다. 그만해! 유즈리한테 무슨 짓이야?
너무 무서웠어.
응?
응?
절대로 용서 못해. 너희 둘 다 각오 단단히 해둬.
그러니까.
그러니까...
뭐가 어떻게 된 거야? 무슨 사정인지 전혀 알지 못한 채로 유즈리아와 아카네 부부에게 부탁을 받아 하룻밤 동안 아이들을 우리 집에서 맡아주게 되었다.
다녀왔어. 어? 무슨 일이야?
여보, 그게 나도 무슨 일인지 잘 모르겠어.
뭐?
그날 밤은 울부짖는 아이들을 돌보느라 나도 남편도 한숨도 못 잤다. 착하지? 얼른 코 자자. 다음 날이 휴일이어서 남편이 아카네 씨 집에 가서 상황을 살펴보고 왔다.
아휴, 아주 난장판이 따로 없더라.
왜 그렇게 된 거야? 정리하자면 유즈리아 씨와 아카네 씨의 남편이 불륜 관계였다고 한다.
인연이?
그걸 알고 격노한 아카네 씨가 유즈리아 씨를 공격한 것이다. 왠지 속상하다. 세 가족이서 그렇게 즐겁게 지냈는데.
그러게, 이젠 예전처럼 지내긴 어려울 테고 애들도 참 불쌍하네.
나는 못생겨서 다행이야.
<laughs> 나도. <laughs>
<laughs> 그 후 유즈리아 씨 가족과 아카네 씨 가족 둘 다 유치원을 바꾸고 어디론가 이사가버렸다. 인사도 안 하고 가버려서 어디로 갔는지도 모른다. 우리 아들도 그땐 무서운 경험을 한 데다 친구가 둘이나 사라져서 매일 울기만 했다. 초등학교에 들어간 뒤엔 금방 친구가 생겨서 그나마 다행이었지만 그때는 솔직히 그 사람들이 미웠다. 이건 여담인데 아들이 고등학생이 되더니 불쑥
그러고 보니 유치원 때 그 일 있잖아. 그거 불륜이었지?
이렇게 질문해서 가슴이 철렁했다. 너 그게 기억나?
중학교 때 산에 간 적이 있었잖아. 그때 갑자기 생각이 났어. 어릴 때 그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말이야. 다 같이 캠핑 갔던 적이 있잖아. 강에 물고기가 잔뜩 있어서 다들 강을 보고 있었는데 내가 어쩌다 뒤를 돌아봤거든? 그때 봐버렸어. 두 사람이 키스하고 있는 모습을. 계속 잊어버리고 살았는데 산에 오르니까 갑자기 생각이 났어. 나중에 생각해보니 그런 거였구나 싶더라고.
그랬었구나. 내가 저지른 바보 같은 실수도 다 기억하고 있으면 어쩌지. 아이들의 기억력을 얕봐선 안 되겠다 는 생각이 든 사건이었다.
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幼稚園生にしてこの修羅場を目撃するとは。鬼のような顔のお母さんを見て、それはもうトラウマものだったでしょうね。大人の事情で友達同士が離れ離れになってしまう。それってとても悲しいことですよね。いつか大人になった時に再会できるといいですね。と思うエトラであった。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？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。また、不倫ダメ絶対と思った方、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。